자, 십칠 번 문제는 발달 순서입니다. 발달 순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발달 순서는 일정하다라고 말씀드렸죠. 발달 순서는 일정합니다. 팔과 다리보다 손발이 먼저 발달하나요? 아니죠. 아시는 대로 상부에서 하부로 일어나죠. 중심에서 말초거든요. 따라서 팔과 다리가 먼저고 그 다음에 손과 발이 나중이죠. 왜? 손과 발이 말초니까. 틀렸습니다. 자, 중심부에서 말초부로 가나요? 네, 맞습니다. 머리에서 다리로 가나요? 상부에서 하부. 대근육에서 소근육 맞나요? 대근육은 몸 중심이에요. 소근육은 바로 말초죠. 이게 바로 중심에서 말초의 의미입니다. 중심에서 말초의 의미가 바로 네, 사 번 지문이고요. 그 다음에 근위부, 심장에서 가까운 쪽에서 심장에서 먼 쪽으로 간다. 근위부에서 원위부로 간다. 이것도 중심에서 말초가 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답은 일 번이 답이 되죠. 십칠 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응용 능력도 필요하고 조금, 어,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자, 이런 것도 있어요. 전체적인 활동에서, 전체적인 활동에서 특수적 활동 또는 세부적 활동이라 합니다. 전체적 활동에서 세부적 활동으로 나타납니다. 몸 중심을 움직이면 전체가 움직인다 그랬죠? 자, 말초가 움직이면 특수한 활동, 즉 세부적인 활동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것도 하나 써놓으시면 도움이 되겠죠. 십칠 번의 답은 일 번입니다. 십팔 번 문제 들어갑니다. 자, 발달 심리에서 발달 연구 방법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거죠. 종단적 접근법이 있습니다. 종단적 접근법은 장기간에 걸쳐서 이루어지는 거죠. 장기간에 걸쳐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종단적 접근법이다라고 합니다. 여기에 대한 발달을 측정할 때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입니다. 자, 일 번 연령이 다른 가로. 연령이 다른 개인이나 집단을 동시에 결정적인 힌트, 동시에 연구하여 각 연령층의 신체적 심리적 발달을 연구한다면 이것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횡단이 됩니다. 횡단은 아시는 대로 단기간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일정한 시점에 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네, 횡단적 접근법이거든요. 그러니까 동시에 연구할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이 틀렸습니다. 이 번 들어갑니다. 동일한 연구 대상을 선정합니다. 일정한 시간 간격을 두고 발달 양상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그렇죠. 과정의 변화를 보는 겁니다. 과정의 변화를 보는 것이 종단이죠. 장기간에 걸쳐서 일정한 시간 간격이란 말이 있는데요. 일정한 시간 간격의 예를 하나 들어보면 십 년간, 이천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그럼 십 년간이잖아요. 일정한 시간 간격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종단에서 쓰는 내용이죠. 자, 동일한 개인 또는 집단을 장기간에 걸쳐서 힌트 나왔고 계속 추적하여 연구하는 방식이 종단입니다. 학문적 발전에 따르는 새로운 이론과 측정 도구를 그렇죠, 적용하기가 힘든 방법론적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단점이죠.
여러분 이 십 년간 연구한다면 십 년간에 걸쳐서 새로운 이론이나 새로운 측정도구가 안 나올까요? 당연히 나오죠. 그런데 그걸 적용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처음에 적용했던 것을 그대로 적용해야 됩니다. 중간에 바꿔서는 안 되니까. 따라서 학문적 발전에 따르는 새로운 이론과 측정 도구를 적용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다섯 번째 보세요. 반복적인 검사 도구 사용으로 인한 신뢰성의 문제가 제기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 반복이란 단어가 있어요. 반복적인 단어. 아신 대로 장기적으로 하다 보니까 반복적인 검사 도구를 사용하게 되는데 새로운 이론이나 측정 도구를 적용하지 못하고 예전 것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써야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것도 마찬가지 신뢰성의 문제가 대두될 수 있다. 방법상에 새로운 것이 저, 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신뢰성, 연구에 대한 신뢰성의 문제가 나타날 수 있다라고 하는 측면이 또 단점이 되겠습니다. 종단의 단점입니다. 종단 단점, 이 두 가지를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든다는 것도 있죠. 그런 것도.